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난번에 왔던 포인트로 왔습니다. 군이 그때 아, 몸이 너무 피곤해 가지고 너무 빨리 철수해 가지고 한 번 더 와봤거든요. 궁금하기도 하고. 오늘 오전에 비가 엄청나게 왔어요. 비가 엄청나게 와가지고 애들이 활성도가 조금 좋을 것 같아서 나와봤습니다. 일단 buzzbait로 시작해 볼게요. Buzzbait로 물색은 조금 탁한데 요런데 한 마리 딱 붙어 있다가 팍 때려줄 만한데 반응 없으면 shad worm으로. 와, 아, 있는데 꼬리만 떼먹었네. 구석구석 한번 넣어 볼게요.
Let's go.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, feel like it's gonna be a bad day.
오케이. 오케이.
Yeah, I'm tired as shit, and the coffee ain't hit yet, damn, ain't that great.
사이즈 좋다. 우와.
I don't wanna go to work, cause my boss is a jerk, and I'm not even that paid. I need a change in my life, cause I don't feel alive, and there's nothing that makes me happy.
우와.
Uh.
와, 아이고. 사이즈 좋다. 아야. 얘는 사십 중반은 되겠네요. 방금은 저 물살에서 쭉 끌고 오다가 요 앞에 수초에서 bite가 나왔습니다. 이 맛에 장마 시즌 비 왔을 때 요런 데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? Nice. 아, 이거지, 이거지, 이거지.
오케이. 오케이. 오, 삼자네, 삼자.
And this is my game to play, to claim a brand new name, oh.
오.
And I ain't gonna lie to you, I'm a bit nervous that I might screw everything
오차. 오차. 삼자네, 삼자. 요 앞에 수초 쪽에 싹 감다 보니까 한 마리가 나와주네요. 삼자입니다, 삼자. 철수, 철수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, 처음에 바이트 받았던 고기도 되게 컸던 것 같아요. 가물치 아니면 사십 중반은 될 것 같은 배스였는데, 하, 그것만 딱 잡았으면 세 마리 딱 채우고 가는데, 목표가 딱 세 마리인데 안 나와주네요. 왠지 다음번 영상에서는 구독자가 천 명이 될 것 같긴 한데, 천 명 되면 일단 생각해 둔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그걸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건강 챙기시고 물 많이 드시고 안전하게 낚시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